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할 만큼만 하지 말고 할 만큼 한 다음에 하나를 더 하는 거. 그게 매일 더해지면은 여러분은 다른 사람보다 앞서고 있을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가수 션입니다. 네, 너무 반갑고요. 어, 혹시 핑거밴드 캠페인이 뭔지 아세요? 뭐죠? 네? 담배 못 피게 하는 거. 네. <laughs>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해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 핑거밴드 캠페인은 흡연을 예방하고 금연을 응원하는 캠페인인데요. 제가 오늘은 인생 선배로서 그리고 흡연을 예방하고 여러분의 건강한 꿈을 응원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꿈을 가지고 있어요? 꿈. 여기 앞에 있는 학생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꿈? 경찰? 경찰 되고 싶어요? 왜요? 적성에 맞아요? 적성에 맞아서 경찰이 되고 싶다. 그러면 그 경찰을 되고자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운동이요.
운동. 운동 얼마나 열심히 해요? 하루에?
맨날 맨날이에요.
맨날 맨날?
네.
네. 그래서 경찰이 돼서 궁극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적성에 잘 맞는다고 그랬는데.
전 형사가 되고 싶어요. 정확히 말하면.
형사가 그래서 나쁜 사람들을
잡고 싶어요.
잡고 싶어서, 예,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 더 정의로운 대한민국이 될 것 같네요. 저는 여러분 나이 때 음, 과학자가 되고 싶었었어요. 저희 때는 약간 그런 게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 과학자. 그리고 실제로 되게 가능성도 있었어요. 수학을 정말 기가 막히게 했어요. 예, 그래서 외국에서 자랐는데 엠아이티 가려고 그랬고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어, 대학교 중에 하나인데 거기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어, 과학자, 과학자나 엔지니어라, 엔지니어가 되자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열여섯 살 때 집을 나왔어요. 가출했고요. 네, 가출을 했고 그리고 다시는 집에 안 들어갔어요. 만으로 열여섯 살이니까 한국 나이로 열일곱 살 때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단지 그냥 용돈 벌려고 아니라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도움 안 받고 혼자서 먹고 살아야 돼서. 그래서 친구 집에 잠깐 얹혀 살면서 열심히 일을 해갖고 돈을 모았어요. 그리고 열여덟 살, 이제 미국에는 만으로 열여덟 살 되면 성인이라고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친구네 집에서 나와갖고 이제 제가 아파트를 얻어서 또 룸메이트와 같이 살게 됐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렸을 때 가졌던 그 엔지니어, 그거는 약간씩 멀어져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음악에, 음악을 접하게 되고 힙합 음악이었고요. 그래서 그 힙합 음악을 접하면서 아, 가수가 돼야 되겠다. 근데 한국 나와서 우연찮게, 이제 미국에서 아직 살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여러분들 잘 모를 테지만 그때 당시 가장 유명했던 서태지와 아이들, 그리고 듀스, 듀스를 준비하고 있던 이현도 씨, 그리고 현진영 씨란 그런 아주 유명한 가수들을 만나게 됐고 제안이 들어왔어요. 가수하지 않겠냐고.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구십칠 년도 지누션으로 데뷔를 했어요. 그해 힙합, 아, 그 해만이 아니라 아마 여태까지 중에 힙합이란 장르로서 가장 많이 팔린 앨범을 저희가 갖고 있어요. 그때 칠십만 장을 팔았거든요. 그리고는 이천사 년도 마지막 앨범을 끝으로 오랫동안 쉬었어요. 지누션 활동을 안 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이 보면 한때 성공했던 가수라고만 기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십 년 이상을 쉬었, 십일 년을 정확히 쉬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꿈을 포기하진 않았어요. 가수로서의 꿈을 은퇴한 적도 없고 팀이 해체한 적도 없고. 그래서 계속 가, 간직하고 있다가 이천십오 년 초에 무한도전을 통해서 십일 년 만에 다시 지누션으로 컴백을 하게 돼요. 여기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직 꿈이 없어도 괜찮아요. 꿈이 지금 갖고 또 앞으로 꿈이 분명히 생길 텐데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갈 때 때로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절대. 저는 한번 가수로서 데뷔하고 활동하다가 여러 이유로서 활동을 못하고 한 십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더니 십일 년 만에 다시 지누션으로 컴백을 하게 됐어요. 때로는, 때로는 여러분의 그 꿈이 십 년 이상 어떤 긴 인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될 거 될 거 같은데 안 될 수도 있고, 성공을 많은 경우 그 꿈을 이루는 거에만 생각을 해요. 다들. 내가 생각한 사장이 되는 거, 뭐가 되는 거가 꿈을 이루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 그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하루하루가 모여진다면 십 년 후에는 원하는 그 사장 자리 아니면 뭔가 그 원하던 꿈 그 자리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벌써 여러분은 훨씬 대단한 사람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학생이잖아요. 너무나 당연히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아마 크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학교 다니는 거 매일 다, 너무나 당연한 거고. 저는 여러 군데를 가봤어요. 어, 세계 여러 군데를 가봤는데 특히 가난 속에 있는 나라들, 그리고 그 아이들을 많이 만났어요. 근데 많은 아이들, 그 아이들에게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요, 학교 가는 게 꿈이래요. 왜냐하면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돈이 없고 나라가 어렵고 자기 집안이 어려워서 학교를 갈 수가 없어서 학교 가는 게 꿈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학교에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 누군가의 꿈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게 아우 지겨워, 오늘 또 학교 가야 돼. 이런 여러분의 이 자리가 저기 지구 반대편에 있는 한 아이에게는 꿈의 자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살아갈 때 내 맘대로 안 되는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도 내가 있는 이 자리가 어쩌면 누군가는 세상 모든 거를 주고도 있고 싶어하는 자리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참 감사하면서 하루하루씩 살아가요. 우리나라에는 삼십만 명 정도의 등록된 장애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더 있긴 있는데, 근데 우리나라엔 그 장애를 가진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전문 재활병원이 없어요. 일본에는 무려 이백 개가 넘게 있대요. 그래서 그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어떻게 재활치료를 받냐? 병원에 가면 이 년 후에 오라 그래요. 대기자가 너무 많아서. 당장 내가 다쳤는데 재활치료를 받아서 그걸 이제 정상적으로 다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일 년이나 이 년 있다 그걸 시작할 수 있어요. 병원에서. 제가 홍보대사로 있는 푸름의 재단이라는 곳에서 우리나라 첫 번째 어린이 재활병원을 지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울까 고민하다가 아, 하루에 만 원씩 일 년 동안 모아서 드려보자. 그리고 만 개의 그런 마음들을 모아보자. 재단에 바로 전화를 했어요. 재단에다 어린이 재활병원 짓는 거 돕고 싶은데 얼마나 들까요? 물었더니 아주 조심스럽게 네, 삼백이십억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웃으면서. 그럼 제가 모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에게 그렇게 큰 돈은 없는데 하루에 만 원 있거든요. 그게 일 년 모이면 삼백육십오만 원이 돼요. 그게 만 개가 모이면 삼백육십오억이 돼요. 그래서 만 원 가지고 우리나라 첫 번째 어린이 재활병원 짓는 일을 시작을 했어요. 만 원의 기적 캠페인이라고 불렀고요. 정말 기적같이 학교에서, 기업에서, 단체, 교회, 개인, 연예인, 스포츠스타 많은 분들이 삼백육십오만 원씩 모아서 갖다 주게 됐어요. 실, 심지어 유치원 아이들이 바자회를 열고 물건들을 팔아갖고 삼백육십오만 원을 모아서 갖다 주기도 했고요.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저는 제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그 만 원의 기적 캠페인을 위해서 제가 일 년 동안 달리기와 자전거로 만 킬로미터를 뛰어보겠습니다. 일 년 동안 만 킬로미터 뛰려면 하루에 이십칠 점 삼 킬로미터를 삼백육십오 일을 뛰어야 돼요. 이천십삼 년 일 년 동안 만 킬로미터를 뛰었어요. 그리고 내가 뛴 일 킬로미터당 만 원씩 총 일억을 어린이재활병원 건립을 위해서 기부를 했고요. 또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 올해도 일, 만 킬로미터 뛰겠습니다. 그래서 또 만 킬로미터 뛰었고 또 발톱 세 개는 빠지고 일억을 또 드렸고요. 이천십사 년 유월 육일, 아, 네, 유월 육일 현충일 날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사백삼십 킬로미터 국도로 자전거로 잠 안 자고 스물네 시간 안에 달려보겠습니다. 열여덟 시간 사십칠 분 만에 자전거로 완주했고요. 그리고 일억을 또 드렸고요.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우리나라 첫 번째 어린이재활병원 착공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열심히 달리고 모집, 모금하고 있으니까 재단에 물어봤더니 삼백이십억이 다 모였대요. 그런데 예산이 올랐다고 사백사십억으로. 그래서 또 뛰기 시작했어요. 작년 이천십육 년 삼월, 사월 이십팔일 우리나라 삼십만 명 정도의 등록된 장애 어린이들 위한 첫 번째 어린이 재활병원 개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에 오백 명 정도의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와서 재활치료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신을 위한 꿈 갖는 거 참 좋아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청소년 때 자기 꿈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모습보다 더 멋진 모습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런데 더 멋진 모습, 나를 위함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꿈을 꿔가는 거. 저 또한 가수 처음 데뷔할 때쯤, 그러니까 스무 살 때죠. 스무 살, 스물여섯 살에 데뷔했는데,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에는 이런 꿈을 가져봤어요. 아, 서른 살 될 때 통장에 딱 십억 모아놓자. 그래서 스물여섯 살 때 가수 데뷔하고 열심히 살았고, 그런데 서른 살 됐을 때 제 통장엔 십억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나의 통장에 돈을 쌓기 위함이 아니라 누군가의 꿈을 같이 걸어가주는 그 꿈을 꾸고 살고 있, 살게 됐더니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졌어요. 결혼하고 나서 시작한 그 작은 나눔이 지금 결혼한 지 십삼 년 차인데 작년까지 제, 저와 제 아내 개인 돈으로만 사십오억 기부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서른 살 때 십억을 통장에 모으고자 했던 제가 제 통장이 아닌 누군가에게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바뀌었을 때 십이 년 만에 그런 기적이 일어났어요. 핑거밴드 캠페인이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담배를 안 펴요. 펴본 적도 없고. 근데 참 감사해요. 어렸을 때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는 거. 만약에 어렸을 적부터 혹시라도 열여섯 살 때 집을 나오고 나름대로 방황의 시절을 겪었기 때문에 그거에 손을 댔다면 아마 지금 일 년에 만 킬로 불가능했을 거예요. 마음은 있으나 따라오지를 못하니까 몸이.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 여러분의 시절에 방황을 했음에도 그 담배에 손을 안 대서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나의 꿈을 향해 달릴 때 건강적으로 이게 받쳐줘요. 호기심 때문에 혹시 쿨하게 보이려고 멋지게 보일 것 같아서 시작한 거 참 끊기가 쉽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주위에 보면은. 그래서 마흔여섯 살쯤 되면은 운동이라는 게 힘들어져요. 여러분들은 딱 요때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꿈, 앞으로 그 꿈이 뭐가 될지 뭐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러분이 잘 선택하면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 꿈이 훨씬 더 여러분에게 쉽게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이 얼마나 여러분에게 아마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라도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어떤 여러분의 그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잠깐이라도 생각이 나서 여러분이 그 선택을 조금 더 올바른 길로 하는 그 작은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여기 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꿈을 꾸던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